여기가 진짜 파워풀한 건데 광고 회사를 하면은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내가 custom audience를 만드는 거예요. 페이스북에서 내가 지금까지 밖에다가 뿌려놓은 광고나 영상들이나 이것 중에서 뭘 보는 거예요. 이거 나중에 보여줄게요. 근데 내 웹사이트에 어느 웹사이트에 어떤 페이지까지 갔었는지를 사람들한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Specific page 나오죠. 지난 30일 동안 내 웹사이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웹사이트가 있으면은 브라이언 블로그인데 about 페이지가 있다고 쳐요. about 페이지가 있으면은 위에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. 이 페이지가. 그죠? 이 URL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여기까지 본 사람들한테만 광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근데 여기서 더 파워풀한 게 뭐가 되냐면은 이거를 광고를 돌리고 boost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서는 내가 광고한 게 아니라 그냥 내 사진, 내 영상들 그냥 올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 있는 거를 얘기를 한 거죠. 그죠? 내가 뭐 사란 얘기도 아무것도 안 했을 거고, 그죠? 근데 여기서 뭐를 살 수가 있냐면, 뭐를 판매를 어떻게 설정을 해서 광고를 할 수가 있냐면, 여기가 키인데, 잘 봐요. 비디오가 있어요. 근데 내가 했었던 사람들 중에서 내 비디오를 적어도 3초 본 거 이건 별로 관심 없고 내 비디오를 적어도 50초는 본 거예요. 1분짜리 비디오가 있는데 30초는 본 거예요. 그 얘기는 30초 동안 쓸데없이 틀어놨던지 아니면은 관심 있어서 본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거 엄청 파워풀해요. 그리고 여기서 비디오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연결이 됐으면. 예를 들어서 잠깐 choose video. 자, 50%를 받고 나는 예를 들어서 그냥 동포대학 있는 걸 봐볼게요. 여기서 있어서 자, 지금 현재 이거를 본 170명 여기서 있는 걸 다 선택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올려놓은 이 비디오를 적어도 50%본 사람한테만 광고를 하는 거예요. 그럼 그 사람 보겠어요? 오, 나 이 사람 아는데. 그럼 그 사람들이 딱 볼 때 다음에 할 얘기가 달라지겠죠. 그럼 그 다음에 이 얘기할 수 있겠죠. 야, 너 아직도 안 샀냐? 너 안 믿을 것 같은데 아직 안 산 것 같아서 내가 특별 손님을 불렀어. 브라이언 씨. 하면서 브라이언 씨 얘기를 딱 해보면 사람들이 어, 뭐야? 믿을만 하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약간 뭐냐면요. 쿠팡에 갔어요. 쿠팡에 가가지고 나는 이 마이크를 사야겠다, 핸드폰을 사야겠다고 핸드폰을 막 찾고 있는데 하드드라이브를 보고 있는데 열심히 보고서 카트까지 넣었어요. 근데 카트까지 넣었는데 사진 않았어. 근데 카트까지 넣었었던 사람들한테만 광고를 보내는 거예요. 이거 왜 안 샀어요? 이거 왜 안 샀어요? 비싸서 안 샀어요? 지금 사면요, 내가 50% 깎아줄게요. 그러면 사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얘기가 달라지죠. 처음 광고한 사람들한테 이거 사세요. 그러면은 안 된다니까요. 근데 한번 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얘기가 달라져요. 이거요. 이해됐어요? 이걸 만들어요. 그러니까 광고가 크게 두 가지예요. 사실은. 크게 잘 생각해 보면 광고를 돌리는 게 세 가지예요. 하나는